편집용 영상을 할, 만들 거고요. 일 등을 하던, 어?
아, 하고 있어요?
예, 하고 있어요. 백이십 방향 두 명 내렸어요.
아, 일 등 가요.
백이십 방향
네.
두 명 맞췄어요. 한 명 맞췄어요. 어, 총 들고 있네. 아, 두 명이 같이 뛰니까 이게, 어, 왜, 어, 오른쪽에 있다. 아, 총알이 없다. 총알 없어요. 큰일 났다. 백이십 방향 있고 창고 쪽에, 오른쪽 창고 쪽에 저기 엎드려 있어요. 지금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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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엎드려 있어요. 백오십 방향 엎, 얘 엎드려 있어요. 얘, 여기, 여기, 여기 차 앞에, 차 앞에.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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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오십.
예, 거기. 안 그래도 내, 내 앞에 직진에 딱 엎드려 있잖아요. 내 앞에. 총알, 총알, 총알. 아, 다운, nice, nice, nice.
다운이요, 다운.
왼쪽에 있어요, 왼쪽에. 다 잘하네. <laughs> 큰일 났다. 내가 제일 못한다. <laughs>
여기 더, 더 있지 않았어요?
왼쪽에, 왼쪽에 그, 그쪽에 있어요. 그 어디야? 나도 에스케이에스다. 왼쪽 사십오, 왼쪽에 백오 방향 쪽에도 애들 두 명 있어요.
아, 저기 있구나.
네. 어, 저기 있다. 날, 날, 날 못 본 것 같은데? 죽었어요. 그쪽, 안경살상기 앞쪽으로 갔다. 잡아요. 잡았어요?
알았어요.
나이스. 내가 다 잡아놨거든요. 경락고 쪽에, 격, 격 쪽에 애들 있어요. 나이스.
아, 맞다.
어디야? 뭐야, 오른쪽에 있구나. 아, 저기 있네. 아이씨. 그거 있죠? 거기 경락고 앞쪽에, 예. 아, 저기 쏘네. 나도 쏴야지.
네, 저기 보여요.
예. 갑바 안 입었으니까 저기 달린다. 에스케이에스 가지고 못 잡아, 씨. 양각, 양각, 양각. 내가, 내가 못 박을게요. 양각, 양각.
네.
한 명 더 있다. 차 와요. 차 조심. 차, 지가 지 차에 부- 지 차에 박았어요. 다 잡았다. 자살했어, 자살했어. 아, 이게 자살이 있구나. 아.
아, 카구팔. 카구팔 좀 쓰셨, 쓰셨던가? 아, 내가 에스케이에스가 있으니까 카구팔. 구상 좀. 몇 개 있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없으시면. 혹시 없, 없으신데 그거 아니죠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오, 예, 우리가 여기 한 팀 잡았어요. 오, 예. 달려, 달려. 우리 개잘해. 아, 우리 일 등 할 듯. 치킨 먹을 듯. 우유동님도. 네, 먹어야 돼요. 지금 녹화 뜨고 있어요. 푸파가 이게 몇 년 만인지. 아, 좋아. 자기장도 좋아. 오, 예. 와, 이게 되게 든든하다. 이게 어딜 가도 우리 팀만 딱 보니까 엄청 든든한데? 제 방송을 사랑해주, 아니, 방송이래. 제 유튜브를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두 분 감사드립니다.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. 네. 유튜브 있어요? 알려주세요. 가서 구독하게. 예, 구상. 싸. 헬멧 삼. 오예, 소음. 끝났다네. 아, 스카만 있으면 짱인데. 어, 예, 두 대. 아, 방망이 짱이던데, 방망이 들고 다닐까? 방망이 들고 다녀. 아, 방망이가, 아, 어차피 그거 있고. 아이고, 다들 다 가지고 계시네. 헬멧 삼 없으신 분 저한테 오세요. 헬멧 삼이요. 헬멧 삼 없으신 분 여기 오세요, 여기. 저 서 있는데. 아, 다 삼, 벌써 다 쓴 거야? 짱인데? 나만 이제 쓴 거야? 버섯 좀 먹고 싶어서요. 버섯 먹으러 왔습니다. 어? 누구 있다. 버섯 여기 다 쓸었다. 어? 새, 어, 새로 생긴 무기네? 새로 생긴 무기 어때요? 샷건이요. 샷건의 디자인이 바뀐 거예요? 새로 생긴 게 아니라? 하도 오랜만에. 아, 새로 생긴 거예요? 써볼까? 어? 써봐야겠다. 아, 탄창까지! 야, 다들, 네. 좀 하시죠, 파밍. 어, 안 돼! 돌아가! <laughs> 어, 나 때문에, 어, 죄송합니다. 아, 그렇구나. 생겼구나. 아, 팀 좋은 것 같아. 위유동님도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아직 안 해줬는데 감사합니다. 가시죠, 고! 네, 고! 어? 보급 떴는데 저기 뭐, 없네.
벌써 먹었으려나? 오, 예. 어, 우유동님도 약간 음, 모험을 즐기시네. 그노자, 그노자. 한 명만.
우리 편에 한 명만 들어도 진짜. 네. 유동님, 제가 그거 할게요. 겨누고 있을게요. 어, 그노자. 들 것 같다. 들 것 같다. 아직 없어요. 아직 없어요. 그노자. 어, 들 것 같다. 들 것 같다. 들었다. Nice다. Nice, nice, nice. 아이돌 최부자님, 저 <laughs> 같이 가요. 아, 교전 중에? 아니죠? 우리 짱이야. 지금 우리, 우리 다 남았고요. 아홉 명만 잡으면 돼요.
저기 사람 있어요. 이 방향에.
네, 이 방향이요. 네.
저 뒤쪽에 사람 있어요.
네, 공장, 공장 뒤쪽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뒤쪽이요.
못방 갈게요. 아, 저기, 못방이 아닌데? 뛰고 있는 거구나. Sniping 하면 되겠네. 우리 본거, 아, 못 봤어, 못 봤어.
뭐, 어디 갔죠?
왔다. 왔어요, 왔어. 공장 쪽으로 내려왔어요. 아유. 나이스 다운.
다운이요.
차 조심해요, 차. 차 와요. 내렸다. 어, 그거 입었다, 쟤. 일단 조심. 일로 와요. 교사님 일로 와요.
다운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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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가까이 와요, 가까이. 나이스, 나이스. 아, 다 다운이야, 씨. 이 왼쪽에, 왼쪽. 왼쪽에 우리 적 왼쪽에 있어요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어우. 빨리 오세요, 빨리, 빨리. 안교선생, 안교선생. 아.
야, 우유동님 진짜 잘하네. <laughs> 아, 안경살사님 살려줬어야 되는데. 내 진짜 빠따로 때려야지. 아, 나 열받아. 일로와, 너 일로와. 빠따로 좀 맞자. 내가 때릴게요. 좀 맞자, 너. 왜 안 맞니, 너? 빠따로 좀 맞자. 아이씨. 야, 우리 팀 진짜 최고다. 아, 그노자. 나이스, 그노자. 다운이요? 뜁시다. 나이스. 아, 뭐 짱인데? 두 명 남았어. 아빠 못 입어서 큰일 났네. 무조건 치킨이다, 이거. 어, 이 안에는 없는데? 저 건물 올라가요. 이 안에 없는데? 저 밖에도 없다는 얘긴데? 달려오겠네. 너 어디서 sniping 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지금 우리 그노자 들었죠? 어, 역시 아이돌 최고다니 몸빵. 여포, 여포, 여포. 어, 그노자다. 그노자 안 드세요. 제가 먹을게요. <laughs> 죄송해요, 유동님. 저기다. 왼쪽 십오. 돌 뒤에 있어요. 돌 뒤에. 아, 이, 아, 쟤네들 스나, sniping 하고 있어. sniping 하고 있어. 예, sniping 하고 있어요, 쟤네. 돌 뒤에 있어요. 딱 돌 뒤에 있어요. 뛰어내려온다, 한 명. Nice! Nice 헤드.
얘 한 명 잡으면 돼요. 한 명 잡읍시다. 저 뒤에 숨었어요. 구상하고 있나 보다. 우리, 우리가 전적으로 유리해. 무조건 나와야 돼, 무조건. 아, 구상, 없, 구상, 나이스. 구상 없습니까? 나이스!
마지막 한 번 마지막.
치킨!
나이스.
우리 너무 잘하는데?